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가입니다. 오늘도 게임스타랑 케이브 스토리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도록 합시다. 무기를 바꿔주고 들어가. 오케이. 오, 이 피 좀 봐라. 잘못하면 뒤지겠는걸? 뜨거워. 뜨거워, 이씨. 아, 뜨거워. 됐다. 아이, 구석이 끼었으면 먹을 수가 없잖아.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세이, 체력 좀 회복하고 와야겠다. 어, 어우, 힘들다. 그래도 칼 성능다. 아이, 저거 얻을 수 있나? 됐다. 이 다음에 스위치를 내려서 얍! 이제 여기로 워프를 하면 짜잔. 전송장치가 작동하기 시작한 것 같나요? 어차피 가는 곳은 미궁 아니겠지만 라고 나옵니다. 플러스랑 fireball을 있잖아. 여기서 플러스랑 fireball을 바꾸는 선택지와 또 다른 선택지가 있는데 일단은 저희는 바꾸지 않는 선택지로 고르겠습니다. 저장하고 앞! 아! 멍충이! 못 올라가!
아, 애매하게 못 올라가네. 어, 죽어! 제발 죽어! 아, 저 쫄따구들 진짜 짜증나네. 안 따가, 이. 어우, 공기, 공기. 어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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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들어왔다. 어두운 곳. 아직도 미궁 아닌가? 이쪽으로는 못 가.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네. 여기서 세이브 해주고, 여기서 왠지 묘한 곳이네. 무슨 기지 같은 곳인가? 여기 위에 있는 전 컴퓨터로 셔터 개방해주고, 셔터 넘버 사에 이상이 있다고 하죠. 이 셔터 절반만 열려있네. 내 생각엔 뭐가 걸려있는 것 같아. 저 밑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러기 위해선 어떤 걸 해야 하냐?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요. 아닌가? 여기를 여는 방법이 있을 텐데. 여기서 뭘 해야 하냐? 일단은 총으로 바꾸고 쫙 껴주면 이렇게 해주는데 저쪽도 열어야 돼요. 저쪽을 열려면 다시 점프를 해서 리프트를 하강시키면 됩니다만, 여기 공기 있죠? 이, 이게 물이 내려갔을 때를 가... 아, 달려! 됐다. 셔터 개방! 이제 다시 달려!
중간에 먹만 안 때리면 빠르게 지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얘한테 말 걸지 말고, 저 쟤한테 말 걸지 말고 우선 앞으로 가주세요. 먹을 게 있어요. 저기 이거 말고 반짝이는 거 보이죠? 저거 먹어야 됩니다. 근데 얘를 쓰러뜨린 다음에는 수위가 높아져요. 그래서 못 먹어요, 거의. 견인 밧줄을 획득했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서 잠깐 세이브하고, 왜냐면 견인 밧줄을 가지고 오고 문을 여는 수고를 하기 귀찮으니까. 아이, 열리지 않는다고? 에반데? 에반데. 헤이! 봐! 이건 지상에서 온 병사? 엉망진창이네. 이거 말고도 잔뜩 있어. 누가 이런 거지? 이미가 간 건 아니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지? 어? 아직 살아있어. 칙칙칙. 팀 나인은 전멸, 타겟을 파괴하지 못함. 지금의 전력으로는 파괴 불가능. 후퇴하라, 후퇴하라. 오! 해치웠다! 에! 어떡해. 이봐! 나를 날려버려 말이야. 아이들은 무사하겠지? 닥쳐! 엄마의 차지마. 너희들 이게 뭔지는 알고 있는 거냐? 뭐? 이래서 로봇이 싫은 거야. 이건 이 섬의 심장. 이게 멈춰버리면 이 섬은 수락하겠지. 이 섬과 같이 자복할 셈이냐? 멍청이들. 이봐, 뭐하고 있나? 빨리 코어를 연구실로 옮겨. 아직 늦지 않았어. 어, 잠깐만. 나 이거 어떡해. 야, 잠깐만. 야, 나 어떡해. 저기 있잖아. 저기 나, 나 어떻게 탈출해? 저기 있잖아. 아, 문 열어줘. 안 돼. 의식이 흐려진다. 젠카라는 여성에게 여동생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동생의 이름은 발로스라고 합니다. 그의 누나처럼 그에게도 인간에겐 없는 마력이 있었습니다. 어? 숨이 쉬어진다. 설마 산소통을 양보해준 거야? 진짜네. 컬리에 공기 탱크가 있어요. 응답이 없다. 눈썹 하나 움직이지 않지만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 견인 밧줄을 사용해서 단단히 묶었다. 수중 호흡은 가능해졌지만 빨리 돌아가도록 하죠. 어우, 수중이라 느려.
여기서 세이브 해주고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실엔딩을 보려면 저 아래에 있는 보이는 문 있죠? 저쪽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일단은 계속 나아가 주도록 합시다. 점프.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여기서 살짝 살짝 넣어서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아, 따가워. 여기서 점프를 적절히 해서 위로 가야 돼. 어, 제발, 제발 되라. 아이, 아이, 정말, 아우. 아우, 아이야. 그만해. 아, 제발, 안 돼! 만약 그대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요. 컬리가 보여드릴게요. 사라졌다. 라고 나옵니다. 후, 도착했다. 휴. 세이브. 화면에 글자가 떠있다. 노트에 노트가 있다. 노트를 펼쳐본다. 물속에서의 활동에 한계가 있다. 침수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쇼틀 바퀴에 자동으로 시동이 종료한다.
돌보는 방법을 기술한다. 그러면 그 방법으로 컬리에게서 물을 빼주겠습니다. 쭉쭉 슉. 이래야지만 컬리가 살아서, 어, 진엔딩을 볼 수 있는 조건에 만족을 하게 돼요. 컬리가 살아있어야만 진엔딩을 볼 수 있는. <laughs> 네. 그리고 박사를 무시했고요. 무사했구나. 아, 다행이다. 정말 끝장나는 줄 알았어. 너는 기절해버렸겠다. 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너한테 내 공기 탱크를 건네줘서 잘 작동한 모양이네. 아, 잠들어버렸다. 아니요. 자, 컬리에게서 물을 뺐으니까 이제 다시 가도록 합시다. 이래야지만 컬리가 살아서 저희와 함께 싸워줄 수... 아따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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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거! 아따거이. 뭔가가 접근한다. 죽어라! 됐다. 죽었다. 안 돼, 컬리! 컬리! 여긴? 그때 거기잖아. 어떻게 된 거야? 으로 가야 돼요. 자네뿐인가. 타파가 붉은 꽃을 절에 넣었네. 이 섬의 미미가 되어 전부 그의 절에 넘어갔지. 참 이건 피할 수 없는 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수라도 탈출시키는 거였어. 부스터를 받았다. 내 마지막 부탁일세. 만약 수를 다시 보게 된다면 그 아이를 데리고 이 섬을 빠져나가주게. 그 아이는 사카모토 씨의 딸이네. 수는 늘 이곳에 오기를 원치 않았어. 하지만 혼자만 남겨놓고 올 수도 없고 부탁하네. 그 아이를 데리고 이곳을 탈출해주게. 여기서 다시 부스터를 공중에서 점프 버튼을 눌러서 내 방향으로 이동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공중에서 점프 버튼을 누르면 짜잔! 이제 이동이 좀 더 수월해. 아, 맞다. 세이브해야지.
여기서 아! 아! 됐다. 아! 오, 오. 큰일 날 뻔. 됐다. 들어왔다. 여기는 그 첫 번째 동굴이잖아. 여기서 세이브. 아니, 됐다. 라이프 캡슐. 참고로, 참고로 왜 이쪽으로 와야 되냐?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총 플라스터 있죠? 이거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함이다. 아, 따가워. 여기로 가시면 총 확장기를 동굴집으로 올 수 있죠. 여기서 만들어주는데 내가 만든 총을 보지 못했나? 잠든 사이에 누군가 훔쳐가 버렸어. 뭐야? 그건 내 총이잖아. 왜 너가 가지고 있는 거야? 널 위해 만든 게 아니라고. 돌려줘. 빼앗겼다. 흠, 정말 무지하게도 썼군. 나는 말이야, 무기는 자신이 직접 만들어야 한다고 그렇게 믿고 살았어. 그런 사람이 만든 무기로 싸워 그걸 자신의 시력이라 믿는 건 바보다. 자신의 힘이 부족한 것을 도구 탓으로 돌리는 것은 멍청이다. 하지만 지금 네가 한계까지 사용한 이 총을 보고 감동했다. 아직 미완성의 총을 이 정도까지 사용하다니. 하, 훈련만 놀아서 미안했다. 이 총은 너에게 주지. 물론 원산시켰어 말이야. 플라스터는 슈프루가 되었다. 저희가 왜 플라스터를 계속 바꾸지 않고 있었는지 이게 이유입니다. 슈프루라는 무기예요. 슈프루는 짜잔! 이렇게 아이 아이 멍충아. 미궁으로 워프! 여기서 다시 세이브하고 이제 여기로 갈 수 있어요. 만세! 보물상자 뭘까? 암즈베리어. 데미지를 잃었을 때 무기를 반, 무기 에너지가 반만 닳게 됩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그나마 편해질 거예요. 무기 게이지 치는 게. 자, 여기서 안녕, 이곳은 미궁의 상점이야. 팔만 원은 하나도 없네. 유감이야. 아, 좋아. 이걸 줄게. 번덕스러표를 획득했다. 뭐 장식품 정도이면 최강의 물질을 가진 너에게 내가 줄 만한 건 그 정도뿐이야. 파에서 차받아준 장식살이 굉장히 훌륭해. 이제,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하냐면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세이브하고 이번엔 부화장복도로 가야 합니다. 알복도 말이죠. 알복도 느낌 물음표 나오죠. 엄청난 폭발 소리가 들렸어. 정신 차려서 이렇게 전에 있었어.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아니요, 안 먹어요. 여기 알들이 다 깨져 있는 걸 보, 깨져 있는 게 보이시죠? 좀 더 앞으로 나아가면 그 저, 저렇게 괴물이 돼버린 알들도 비용들도 있어요. 여기서 최대 미사일 개수 오 올려주고 다시 아! 멍충이. 됐다. 가자. 저거 폭발하는 몬스터예요. 멀어져 줍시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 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맞구네. 알관리실. 여기서 상자 열어서 최대 미사일 개수 오 올리고 살기가 느껴진... 응? 아, 꼼수! 오, 이겼다! 시스터즈를 물리쳤다. 오, 야. 뭐고 이거. 체력. 체력 실화냐? 가자. 악! 악! 아, 이놈의 체력. 픽, 픽하면 죽을 체력 때문에. 일단은 세이브방으로 먼저 갑시다. 여기서 체력과 미사일 보급한 다음에 세이브한 다음에 옆방으로 갑시다. 여기서 R 넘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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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제로제로가 부활을 완료했다고 돼 있죠? 거기 있는 건 누구?
이제 수의 오빠. 아, 잠깐만요. 뭐야, 너구나. 무사했었네. 여긴 나밖에 없어. 네가 사막적으로 갈 게 어디든 탈출 루트를 확보하기 위해 서둘렀어. 그때 비저리가 나타났어. 신호 끌려가 버렸고 부스터 박사님도 사라지셨지. 닥터는 이미 불꽃꽃의 씨를 너 손에 넣은 것 같아. 하지만 너를 탓하는 게 아니야. 왕관을 손에 넣은 시점에서 닥터의 승리는 정해진 거였어. 왕관을 낀 자가 섬의 주인이라는 뭐 그런 설정이에요. 흉폭한 미비광 군단이 완성되는 것도 시간 문제. 그렇게 되면 닥터를 만난 것이 불가능해. 아무리 놀아도 말이지. 도망칠 밖에 없어. 어쨌든 비룡이 있으면서 탈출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고 혼자 여기까지 온 거야. 비룡은 무사히 무사했어. 같이 도망치지 않을래? 여기서 네를 누르면 배드 엔딩. 여기서 엔, 동굴 이야기는 엔딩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배드 엔딩, 두 번째가 노멀 엔딩, 세 번째가 진 엔딩인데 배드 엔딩부터 봅시다. 이게 바-, 그 비룡이에요. 여기에 다 벽 잡아. 이렇게 당신은 무사히 섬을 탈출했다. 얼마 후 닥터는 섬을 거점으로 지상의 공격을 개시했다. 지상의 나라들은 닥터의 공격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건 어찌됐든 상관없었다. 그 후 당신은 카제마와 둘이서 산속으로 가 조심스럽게 살았다. 물론 닥터의 손이 닿지 않은 산속에서. 끝? 예. 원래 월, 기본 동굴 이야기는 스텝룰도 나오는데 이게 끝 아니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